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음, 한미반도체 이야기입니다. 한미반도체, SK하이닉스, 사실은 더 말하고 싶은 것은 마이크론입니다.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의 티씨본더에서 탈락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잠잠하던 한미반도체 주식이 떡상했죠. 한미반도체하고 아, 마이크론하고 밀월 관계는 점점 더 깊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가 multi-vendor 그 전략으로 해서 한화세미텍을 끌어들였죠. 그래서 한화세미텍의 티씨본더를 가지고 생산 라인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어, 뭐 주초에 한미 한화세미텍의 티씨본더가 탈락했다는 기-, 기사가 나오면서 증권사에서는 다 돌았죠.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떡상을 했죠. 그런데 이제 오늘 뭐 그런 얘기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제가 한번 다루고 싶었던 거는 티씨본더 이제 수주전이 다시 이제 불이 붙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에이치비엠 포를 지금 앞두고 그래요. 그런데 이 지난해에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의 구형 티씨본더를 개조를 했어요. 모디파이라 그러죠. 그래서 HBM3E 양산을 지원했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기사를 보면, 어, 시월 말, 말쯤에 음, 한미, 어, SK하이닉스가 티씨본더를 발주를 한다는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상당히, 어, 한미반도체에 관심이 있고 에스케이 한, 어, 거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사진도 지금 챗지피티로 만들어서 했는데 그 설명은 뒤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자, 지난, 어, 금요일이죠. 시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으로 해서 한미반도체는 전월 대비, 그래 한 달 통계로 해서 오십육 점 삼칠 퍼센트가 상, 아, 상승했습니다. 굉장한, 어, 그 급등을 보였죠. 불과 뭐 구만 천 원 정도 하던 게 어, 금요일 날 십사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어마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분히 뭐, 어, 이런 흐름은 한화세미텍이 티씨본더가 에스케이에서 탈락했다. 뭐 거의 정설인 것 같아요. 근데 한미반도체의 과거에 이제 최고가 자료를 한번 살펴보면 좀 다르더라고요. 에프엔 가이드에 보면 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는 십팔만 구천 원이라고 얘기하고 구글 정보를 따라 보니까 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에 십칠만 오천 원이라 그래요. 하여튼 이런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가 뚝 떨어졌다가 뭐 구만 원대를 횡보를 하다가, 자, 요게 이제, 어, 한 달 사이에 그 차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구월 이십이일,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 요게 시월 십칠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여기가 대략 한 구만 한 천 원 정도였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어, 어제 십사만, 어, 금요일 날 십사만 이천 원을 기록을 한 거죠. 그러면 어, 뭐 십팔만 구천 원이든 십칠만 오천 원이든 아직까지 상승할 여력은 있다는 얘기죠. 루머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세미텍이, 어, 탈락했다는 루머 근거. 아직 확실한 오피셜은 없지만은 탈락했다는 것이 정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어, 이게 아마, 어, 지난주 월요일 정도의 그런, 예, 그, 더 벨이란, 더 벨이라는 그 인터넷 신문사에서 보도가 나왔는데, 한화세미텍이 에스케이에 공급한 티씨본더가 실제 양산 라인에 적용되었다는 확인된 사례가 없다. 사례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약 팔백억 원대의 그 티씨본더 계약을 했는데, 이 한화세미텍의 티씨본더가 SK하이닉스 라인에 들어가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세미텍은 SK하이닉스에 티씨본더 장비를 공급하며 HBM, 어, 공정 핵심 파트너로 주목을 받았지만 최근에는 장비가 생산 라인에 활용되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에 따-, <laughs> 이에 따라서 일부 테스트에서 SK하이닉스가 원하는 수준을 충족하지 못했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일부 언론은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가 요구하는 뭐 성능이라든가 검증을 통과하지 못했거나 인증 과정에서 리스크가 있었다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런 얘기는, 이런 전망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뭐 메이저급 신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신문에 보도가 되고 증권사 뭐 찌라시, 찌라시 수준 정도가 아니죠. 그렇게 하면서, 어, 한미반도체 주가가 많이 끌어올렸던 거죠. 그래서 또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장비는 디램 칩을 여러 층으로 이걸 얘기를 하는 티씨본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SK하이닉스 내부 평가에서, SK하이닉스 내부 평가에서 성능 안전 검증성이 지연되고 있다. 그래서, 어, 일부 보도에서는 탈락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오피셜은 아닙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면 계약 종료일이 칠월 일일로 벌써 삼 개월이 흘렀으나 SK하이닉스 양산 라인에 한화세미텍 장비가 들어갔다고는 소식이 없다. 계약만 한 거지. 팔백억 원대 계약, 사백 몇십억, 사백 몇십억 해서 팔백억 원대 계약은 했지만 실제 양산 라인엔 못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한화세미텍 장비가 실제 양산 적용에 실패했을 가능성이 있다. 장비 업체에서는 벌써 이미 이야기가, 얘기가 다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장비 발주 규모가 축소된 정황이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래서 한화가 분명히 뭐, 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일부에서도 한화 장비에 대해서 어, 반면 거꾸로 얘기하면 한미반도체의 티씨본더의 탁구람에 대해서는 예, 어, 보도가 상당히 많이 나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담보 얘기도 나오거든요.
한화세미텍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계약을 하면서 담보를, 어, 설정을 했나 봐요. 그래서 당초보다 늘었다. 담보가 늘었다는 거죠. 그래서 대규모 이제 가전제품 양판점이나 이런 데 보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티비, 세탁기, 냉장고를 대량으로, 어, 이렇게 받아올 때 담보를 제공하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담보 금액이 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티씨본더 이제 발주를 하지 않을까? 할 겁니다. 신문에 기사가 나옵니다. 어, 시월 말쯤에, 어, 이 그 티씨본더를 발주를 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제 최근에 에이치비엠 포 개발을 이제 완, 완료를 하고 양산 체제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보도도 했, 어, 방송도 했었죠. 그런데 설비 투자 쪽에서는 조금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보도도 나옵니다. 그래서 티씨 본더에 대해서 추가 발주가 좀 지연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텍 양다리 걸치고 있다가 한화세미텍이 탈락을 했어요. 그러면 한미반도체에 발주를 해야 되는데 지금 미적거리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한번 살펴보면 이제 과거 전력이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새로운 뭐 그렇게 기계를, 어, 어, 티씨 본더를 예, 발주를 하는 것도 있지만 기존 장비를 개조, 모디파이라 그럽니다. 최적화해서 활용을 하고 있다. 한번 해봤다니까요. 작년에 그게 됐어요. 그래서 완전히 신규 장비만 도입하는 방, 어, 방식이 아니, 아니라 사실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라인에 한미반도체 티씨 본더가 수백 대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기존의 에이치비엠 쓰리이는 그걸로 이제 생산을 하고 에이치비엠 포하고 에이치비엠 쓰리하고 단수는 십이 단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크게 높은 것은 아니고 단지 이제 구멍이 이제 그 티에스브이가 천이십사 개에서 이천사십팔 개로 늘어나는 것은 있어요. 그래서 일부, 어, 기존 본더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조정, 모디파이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에 대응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어, 걸어, 어, 예측을 할 수가 있고, 일부 보도에 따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시월 중, 시월 말 정도입니다. 수백억 원 규모의 티씨 본더를 발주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결국은 한화세미텍이 탈락했다 그러면 유력한 후보는 한미반도체밖에는 없는 거예요. 자, 제가 아는 그 한미 주주분이, 어, 제가 금요일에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지난 여름인가요? 아마, 아, 초여름인가 그때쯤에 한미 반도체를 투자를 해도 되겠느냐 말하느냐 저한테 묻더라고요. 저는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아마 한 구만 한 천 원대에 들어가셨는데 단기간에, 그럼 몇 개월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어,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올렸다고 기분 좋아서 저한테 밥 사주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에스케이, 어, 한미반도체의 추가 그 상승 여력은 있다. 어디에 달렸느냐? 시월 중에, 시월이 아니라도 됩니다. 하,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한미반도체의 티씨본더 사 이거를 주문을 한다거나 그랬을 때는 어, 또 상승할 여력이 있죠. 그런 것들을 제가 여기 표에다 다 올려놨습니다. 시간이 뭐 이렇게 좀 흐르니까 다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구형 티씨본더를 업그레이드해서 운영할 수 있다. 모디파이, 모디파이, 수정하다, 개조하다. 그래서 앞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과거 사례가 있습니다. 한미반도체가 구형 티씨 본더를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면은 이 한미반도체가 만든 티씨 본더가 조금 특, 특이해요. 왜냐하면 모듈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일부 모듈을 꺼내는 거죠. 일부 성능, 예를 들어서 렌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빼내가지고 그거를 새로운 걸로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은 새로운 제품으로 완전히 새로운 티씨 본더로 되는 거죠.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티씨 본더는 완전히 새 장비로 교체하는 것보다 기존 장비를 개조했고 튜닝해서 하면은 수율이나 성능을 끌어올릴 수가 있고 기존에 한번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치비엠 쓰리 이하고 에이치비엠 포하고 본더 패키징이 난이도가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단수도 똑같아요. 십이 단. 그런데 이제 구멍 티에스브이는 티에스브이 장비는 따로 있는 거예요. 한미반도체에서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에서 기존 에이치비엠 쓰리 이용 티씨 본더를 일부 개조해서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그 발주량은 점점 줄어들 것이고 에이치비엠 포는 아직 쿼터는 안 나왔지만 내년 상반기부터는 에이치비엠 포가 이제 주류를 이룰 것이니까 그러면은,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 사용하는 티씨 본더가 좀 남아, 여유분이 남겠죠. 그걸 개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수 보도는 에이치비엠 쓰리용 본더를 일부 수정, 개조, 모디파이해서 에이치비엠 포에 대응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주주들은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아주 그럼 에이치비엠 포 하면은 한미반도체에서 에이치비엠 포 장비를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라인에 넣을 것이다. 그렇다면 뭐 한미반도체가 막 떡상 정도가 안 되겠죠. 이십만 원도 넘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럴 가능성보다는 기존에 이제 그 에이치비엠 쓰리 이용의 티씨 본더를 일부 모디파이해서 에이치비엠 포에 대비를 하고, 또 이제 사-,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청주에서 팹을 엠, 엠십오 엑스를 지금 하반기에 거의 돼서 이제 곧 가동이 들어가고 내년부터 이제 대량 생산이 들어갈 건데, 그런 신규 라인에는 여기 이제 대규모 신규 라인이죠. 신규 라인은 청주 엠십오 엑스를 얘기를 하는 것. 그런 데는 요 밑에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TC본더 사, 이게 이제 한미 반도체에서 만든 이런 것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어, 어, 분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신규 설비로 이제 한꺼번에 CAPEX를 늘리기보다는 검증된 장비, 그리고 한미 반도체가 바-, 장비를 그렇게 만들었다니까요. 모듈 형식으로 만들어서 한 부분만 싹. 그래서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 때 중요한 부분이 어디냐? 그동안, 그동안 사용하면서 조금 마모가 됐거나 이러면 그런 부분을 싹 빼가지고 싹 오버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다. 자, 이 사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그렸는데 제가 그냥 그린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이것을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 마이크론의 산자이 메호트라 씨이오가 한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두 번을 했다 그럽니다. 근데 신문에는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한 번 오시고 올해 또 한 번 오셨는데 한미 반도체를 방문하신 거예요. 그리고 곽동신 회장하고 사진을 찍었어요. 제가 사진을 보기는 했어요. 그런데 사진을 입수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글이 올려놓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한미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TC본더 발주를 안 주니까 사실상 해외에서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해외 매출처가 마이크론인 거죠. 마이크론은 이 이제 그 산자이 메호트라 씨이오가 사실상 뭐 이렇게 인텔이라든, 인텔이라든가 퀄컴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이런 뭐 그런 회사들을 상대하는 그런 분인데, 한미반도체, 어 뭐 에이치비엠의 티씨본더에서는 가장 강력하고 우수한 업체이긴 사, 맞지만은 이 뭐 거대한 그런 마이크론 입장에서 보면 뭐 중소기업 작은 그런 회사밖에는 안 되죠. 그런데 뭐 이렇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비밀리에 두 번이나 왔는데 우리나라에는 한 번도 어떤 언론이든 공개된 적이 없어요. 그 사진이 아마도 아마 그 곽동신 회장님이 그 비밀리에 그냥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뭐냐는 얘기죠. 그리고 이 마이크론도 지금 에이치비엠 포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넣어가지고 지금 코어를 기다리고 있고, 또 마이크론 에이치비엠 포에서 아주 특색인 것은 뭐냐면 여러 번 방, 뭐 방송을 했지만 이 베이스 다이를 파운드리에 안 준 거예요. 자체적인 디램 라인으로 한 거예요. 제가 이제 최근에, 어 이제 그 어떤 전문가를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어 마이크론의 이유브이가 두 대밖에 없대요. 히로시마에, 일본 히로시마에 두 대밖에 없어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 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내년인가 이렇게 증설해서 사십 대가 들어온다 그러고, 삼성은 구체적인 얘기는 없지만 오십 대가 넘은 걸로 알고 있어요. 왜 그러면 마이크론은 지금까지 이유브이를 그렇게 도입을 적게 했느냐? 돈이 없어서 그러냐? 어, 비싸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어, 그 이유브이를 늦게 도입하면서 디램 설계라든가 디램 생산에서 노하우를 어마하게 쌓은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디램 디디알 파이브를 하나만 봅시다. 원비 그리고 마이크론 원 베타라 그죠. 그 디램의 성능이 가장 좋은 게 마이크론입니다. 발열이 가장 적습니다. 그 얘기도 제가 한번 다음 주에는 한번 할 거예요. 제가 아, 직접 들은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론하고 한미반도체의 밀월 관계는 점점 더해갈 거고, 마이크론은 HBM 포 양산을 앞두고 어, 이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대거 매입하고 있다는 것은 정설입니다. 그것은 이미 다 나타난 거죠. 종합적으로 한번 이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초기에는 뭐 이게 새 장비를 들어오기보다는 개조, 모입, 모디파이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SK하이닉스는 HBM 포 초기 물량을 HBM 쓰리 본드를 개조해서 튜닝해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증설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M, 청주 엠십오 엑스가 가장 어, 어, 지금 뭐 가, 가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청주 엠십오 엑스 가동을 위해서는 추가 TC본더 수십 대가 필요하겠죠. 이런 거는 지금 한미 반도체에다 발주를 줄 수밖에 없겠죠. 한화세미텍은 이미 탈락했다는 보도가 나왔으니까요. 그죠? 근데 만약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한화하고 한미하고 갈등이 격화되고 있어요. 이게 특허 소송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이 한미가 SK하이닉스한테 티씨본더를 이렇게 그 공급하는데 문제가 있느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해석하고 유의할 점은 아직까지 탈락이라는 그 보도가 뭐 벨이라는 더 벨이라는 이런 데서는 나왔지만은 메이저급에서는 없어요. 공식적으로 팩트가 뭐 이렇게 그 오피셜로 나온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가의 흐름을 보면 압니다. 한미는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화세미텍은 그냥 내리꽂고 있죠. 그래서 반도체 장비 수준은 어, 아주 티씨본더의 유명한 에이에스엠피티라든가 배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HBM 쓰리에서 맥을 못 추고 있잖아요. 아무 지금 저기 그 실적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티씨본더가 힘들고 어려운 그런 장비인데 그걸 누가 잘 만드냐? 한미반도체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내년부터 주식을 합니다. 저도 충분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 하나, 이 사진 하나, 아, 제가 챗지피티를 해서 그린 그림이지만은 잘 기억하세요. 왜 이랬을까요? 그 거대 기업의 마이크론의 그 씨이오가 두 번이나 한미반도체를 찾아와서 곽동신 회장과 사진을 찍었는데 하나도 보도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하세요. 작년 유월쯤에 마이크론이 처음으로 한미반도체를, 한미반도체 티씨본더를 어, 가져갔는데 공시를 안 했습니다. 그냥 마이, 어느 이제 해외 업체하고 계약을 했다, 이 정도만 발표가 됐고, 뭐 계약 금액이라든가 대수라든가 이런 것은 비밀로 붙였습니다. 아마 그런 걸 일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을 글로 쓰기가 제가 애매해서 그냥 말로만 얘기를 합니다. 그림도 뭐 실사 사진은 없습니다. 어, 하여튼 잘 기억하시고 한미반도체의 흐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흐름, 마이크론의 흐름을 잘 보시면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